여러분, 살다 보면은 당황스러운 일도 있고 또 어떤 때는 두려움도 있을 수 있고 때로는 답답할 때도 있습니다. 누구나 오감을 가진 인간은 그렇습니다. 어떤 때 여러분 당황하십니까? 또 어떤 때 여러분 두려움이 생깁니까? 어떨 때 우리가 답답하고 죽고 싶은 마음이 듭니까? 우리 사람이 살아가면서 그런 경험을 하지 않는 사람이 없어요. 어린아이도 청소년도 어른도 나이 많은 어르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당황스럽고 그래서 두렵기도 하고 또 불안하기도 하고 염려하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면 예수님의 명성, 소문, 예수님의 이 놀라운 말씀, 천국 복음과 또 많은 병들을 고치는 사건들, 자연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권세를, 능력을 본 수많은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의 명성이 온 팔레스타인 땅에 전역으로 퍼져가서 헤롯이라는 사람의 귀에도 들려와서 이 예수가 과연 누군가? 그랬을 때 오늘 7절 8절에 보니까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더라 하는 소문이 퍼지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다시 나타났다. 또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고도 했습니다. 하여튼 지나간 사람 다 살아났다는 거예요. 죽은 자가 살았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살았다, 엘리야가 살아났다, 하여튼 선지자들 중에 한 사람이 살았다고 그들은 생각할 정도로 예수님은 대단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이 분봉왕 헤롯은 매우 당황하고 두려워했습니다. 헤롯이 당황한 이유는 무엇인가? 우리가 왜 당황하는가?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죠. 오늘 헤롯은 9절에 보니까 요한이라는 사람은, 지금 헤롯은 다른 얘기는 안 들렸어요. 자기와 직접 관계된 세례 요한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서 지금 역사하고 있다는 얘기에 너무 놀란 거예요. 오늘 9절 말씀은 그렇잖아요. 요한이 죽어서 살아났다는 말 듣고 나니까 요한은 내가 목을 베어서 죽였는데 이제 이런 일이 다시 살았다는 얘기가 들리니 어찌된 일인가? 정말 그 사람이 그 사람인가? 진짜 세례 요한인가? 그래서 확인하고 싶었던 거예요. 분봉왕 헤롯은 대헤롯의 아들로서 세례 요한을 죽였을 뿐만 아니고 예수님께서 재판받을 때 조롱했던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죽은 세례 요한의 소문을 들었을 때 헤롯은 왜 당황했는가? 그것은 첫째, 그는 부활을 믿지 않는 현실주의자인 사두개파 속한 그런 신자이기 때문입니다. 분봉왕 헤롯은 에돔인으로서 당시 유대 사회의 권력을 관장하고 있던 사두개 교도였으므로 죽은 자의 부활 같은 것은 전혀 믿지 않는 현실주의자입니다. 소위 제사장 사독계열의 후예들인데 이들은 출세지향주의자이고 물질만능주의자고 쾌락지상주의, 외모지상주의에 우리 현대 사조에 아주 있는 현실주의자 사두개파 교도이기 때문에 자기가 죽였던 세례요한이 산다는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이가 살았다는 것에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럴 리가 없는데 하면 죽으면 끝인데 어떻게 죽은 자가 살았는가 당황스러운 거예요. 더구나 그가 전에 자기가 죽인 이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난 것이라는 소문을 들을 때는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너무 놀란 거예요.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부활이 없다고 믿는 교리, 즉 그가 믿는 교리와 들리는 소문은 일치하지 않는 거예요. 분명히 죽으면 끝인데 죽은 자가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렵기도 하고 혼란이 온 거예요. 그건 당황스럽고 두렵죠. 그는 그가 믿는 교리대로라면 죽은 사람은 절대 다시 살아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많은 백성들이 예수를 다시 살아난 세례 요한으로 믿고 있다는데 혼란이 생긴 것입니다. 사람이 당황할 때는 전혀 예기치 않은 일이 일어났을 때 당황하지요. 예상 못한 일, 뜻밖의 일이 있을 때 당황스럽다 그렇습니다. 헤롯에게서 세례 요한의 부활 소문은 그의 이 허를 찌른 아주 놀라운 일이 되어서 그의 막강한 권력에도 불구하고 당황하게 만들었고 두렵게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 헤롯이 당황스럽고 두려워한 이유는 양심의 가책이 생겨요. 사람에게는 양심이 있기 때문에 죄를 짓고는 편안할 수 없습니다. 아이, 죽였는데 죽으면 끝인 줄 아는데 죽이고 나서도 이게 꿈에도 자꾸 보이고 양심의 가책 때문에 사람이라는 것은 불안증이 있는 거예요. 잠 못 이루는 밤이 많았을 겁니다. 죽였던 세례요한이 막 뻘떡 일어난 꿈을 들어 꿨는지도 몰라요. 근데 그거 살아났다는 거예요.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잠언 28장 1절에 보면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담대하니라 되어 있어요.
아멘.
악을 행한 자, 죄를 지은 자는요, 누가 쫓아오지 않아. 근데 불안한 거예요. 언제 붙들릴지 모른다는 그런 불안한 마음이 드는 게 도망자의 인생이고 또 추격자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는 쫓아온 자가 없는데, 추격자가 없는데도 자기는 도망자의 인생은 늘 불안한 거예요. 악인이 그렇습니다. 죄 지은 사람은 양심이 계속해서 자신을 괴롭히는 거죠. 헤롯이 어떤 죄를 지었냐면 여러분 지난 말씀드린 대로 이복 동생의 아내인 헤로디아와 부정한 관계를 갖다가 동생이 아내를 빼앗아서 자기 아내 만든 사람이에요.
이걸 그 당시에 회개를 촉구하던 세례 요한이 그 얘기를 듣고는 왕에게 나쁜 놈이라 그런 거예요. 너 이러고도 왕이라 할 수 있겠느냐? 도덕과 윤리. 예, 요새 우리 대선 후보들 뭐 도덕성 윤리성 얘기하잖아요. 뭐 전과자가 뭐 하겠느냐? 뭐 이런 범죄 예정자가 되겠느냐? 뭐 그게 별 얘기 다 나옵니다만은 오늘 현재 왕으로 권력과 많은 힘을 가진 왕에게 세례 요한이 이 나쁜 놈 어떻게 이복 동생 아들을 뺏어가지고 이런 부정하고 부덕하면서 왕이 될 수 있겠냐고 회개하라고 촉구한 거예요. 이 세례 요한은 왕도 겁이 나지 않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왕한테 자기의 죄를 들추어내 가지고 세상 사람들에게 막 까발려 보세요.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보통 사람도 싫은데 왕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이렇게 한 것에 대해서 불쾌했지만은 놀란 것은 아무도 모르는 건데 이걸 세례 요한이 알고 그냥 정갈하게 파헤치니까 두렵기도 하고, 한편은 그 마음속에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서 보호하려 했다. 사람들이 저놈 죽인다. 근데 자기 생각은 저 말이 맞거든요. 양심의 가치. 그래서 차마 죽이지 않고 감옥에 가둬둔 거예요. 언젠가는 풀어주려고 보호가 했다고 마가복음 6장 2절을 보면은 그래 말하고 있네. 저 사람 의롭고 거룩한 사람이다. 내가 죽여서는 안 된다. 내가 보호해야지. 이런 마음이 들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랬는데 생일날 살로메의 충값으로 어쩔 수 없이 그를 죽이한 죄에 대해서 다시 양심의 가책을 느꼈던 거예요. 이제는 좀 불안하고 자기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가 서서히 잊어져 가고 있는데 갑자기 죽었던 세례요한 살았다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가슴이 콩닥거리면서 다시 그가 참으로 억울한 사람, 의로운 사람, 거룩한 하나님의 종을 죽인, 그것도 목을 베가지고, 그것도 자기 딸 충값으로 단번에 베가지고 소반에 소쿠리에 담아가지고 이 못된 악녀 헤로디아에 갖다 바쳤던 이 사건이 생각나면서 그렇게 억울하게 죽은 의로운 하나님의 종이 다시 살았다면 난 죽었다 하는 두려움이 오는 거예요. 당황할 뿐만 아니라 두려움이 있었던 거죠. 양심의 가책 때문이에요. 그를 책망하던 이 요한의 음성이 그의 영혼 속에서 다시 막 메아리 치기 시작한 거예요. 울림이 된 거예요. 은밀히 지은 죄가 남을 속일 수는 있어도 하나님과 자기 양심만은 절대 속일 수 없습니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예, 자기 양심과 하나님을 속일 수 없어요. 사람은 속일 수 있어요. 사람들은 모를 수 있어요. 완전 범죄도 있습니다. 사실은 헤롯은 목을 베버림으로 헤로디아가 완전 범죄한 거예요. 다시는 자기 죄를 들출 사람이 없다.
예, 그렇게 생각했는데 다시 살아왔으니까 이제 다시 또 자기들의 그 불륜 관계를 드러낼까 봐 얼마나 불안하고 당황스럽고 두렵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지 않는 죄는 양심의 가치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는 겁니다.
아멘.
헤롯에게 있어서 요한은 죽은 것이 아니라 그의 양심의 깊숙한 곳에서 언제나 살아있었던 거예요. 예. 요한은 죽었지만은 그의 양심에 호소하는 소리는 끝나지 않는 거예요. 영원히 계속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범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죄를 안고 사는 것은 어리석은 거예요. 당황스럽고 두려움에 빠지지 말고 죄를 토해내므로 그 일 때문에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이 독생자를 주신 줄 믿습니다. 예.
아멘.
오늘 헤롯은 두려워하고 당황하고 불안해할 뿐이지 이 죄를 해결할 길을 얻지 못한 헤롯을 보게 됩니다. 헤롯은 자신이 죽인 요한이 살아난 줄로 여겨서 걱정하고 두려워합니다. 아무리 대단한 권력을 가진 사람이라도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헤롯은 걱정하고 괴로워하기만 할 뿐 회개의 자리로까지 나아가 돌이키지 않습니다. 죄 때문에 걱정하는 것과 회개하는 것은 전혀 다른 모습이에요. 여러분, 죄를 짓고 잠 못 이루는 밤을 이루고 있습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나와 주님만이 아는 그 죄를 토설함으로 죄로부터 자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불안함과 두려움에서 떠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괴로워하지 말고 죄 때문에 걱정하는 것과 회개하는 것은 전혀 다른 모습. 이것이 문제죠. 한번 겸손히 따라할까요? 회개는 빠를수록 좋습니다.
회개는 빠를수록 좋습니다.
예, 회개는 오래될수록 죄가 깊어지고 그것이 암이 되고 병이 되는 거예요. 왜? 주님께서 너희가 죄를 지으면 정녕 죽으리라. 죄 지은 사람은 생로병사인데 결국은 죄 지은 자는 그것을 통해서 병을 얻고 죽음으로 간다. 그게 하나님 정한 이치예요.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회개는 빠를수록 좋은데 회개를 안 해. 그런 자기 고집을 부려요. 자기 스타일을 고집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회개하면 회복됩니다.
회개하면 회복됩니다. 아멘.
회개하면은 우리 자유가 회복되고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회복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집을 나왔던 탕자가요, 회개하고 돌아올 때 그는 모든 걸 회복했습니다. 빠를수록 좋지 않았겠어요? 오늘 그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의 이름이 들릴 때 나는 내 죄 때문에 걱정합니까? 아니면 회개합니까?
회개했다면 죄에서 돌이킨 구체적 증거가 있어야 돼요. 믿음에 따른 행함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정말로 회개함으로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당황한 것만 아니라 오늘 이 헤롯은요, 믿음이 흔들린 거예요. 왜 믿음이 흔들렸냐? 첫째는요, 믿음은 믿음인데 거짓 믿음이었어요. 진짜 아니에요. 자기는 믿는 줄 아는데 이 믿음이 잘못된 믿음이에요. 거짓 교리였다는 거예요. 헤롯은 헛된 교리를 믿고 있었어요. 사람은 죽으면 끝인 줄 아는데 다시 산다는 부활의 교리를 몰랐던 거예요. 근데 지금 주님이 부활한 게 아닙니다. 근데 이 잘못된 교리 때문에 혼돈이 오고 당황스럽고 죽으면 어떻게 사는가? 이것 때문에 부활이 없다고 가르쳤는데 이것이 안 맞으니까 믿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내가 잘못 알았나? 신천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흔들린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거 다시 돌아옵니다. 헤롯은 헛된 교리를 믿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살아났다는 소문만으로도 그의 믿음은 당황하고 흔들렸습니다. 그것은 그가 믿는 교리가 부활이 없다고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거짓된 믿음이 조그만 충격에도 흔들린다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에요. 결국은 예수를 믿는데 우리는 바로 믿어야 됩니다.
아멘.
한경재 목사님이 목사님들 예수 잘 믿으세요 이 말은 똑바로 믿어야 되고 바로 알고 믿어야 돼요.
아멘.
모르고 믿으면은 큰일 나는 거예요. 오늘 지금 헤롯은 모르고 믿다가 어? 부활이 있다네? 나는 없는 줄 알았는데? 그런 거죠. 거짓된 믿음이 조그만 충격에도 흔들린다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거예요. 종교는 참이어야 하고 참은 불변하는 진리여야 하고 교리는 생명을 바쳐서라도 지키는 것이 참 믿는 자의 믿음입니다. 그러나 헤롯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대체적으로 권력을 가진 자나 부자들의 믿음이란 때때로 하나의 장식품에 불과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 믿음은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짓이고 자기를 기만하는 비열한 행위죠. 교회는 나와서 믿음 있는 척하는데 실제는 믿음 없어. 얼마나 비겁한 겁니까? 더 나아가서 이 헤롯의 믿음이 흔들린 것은요, 허약한 믿음이기 때문이에요. 거짓 믿음뿐만 아니라 허약한 믿음도 흔들립니다. 믿음이 있긴 있어. 근데 너무 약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두 가지예요. 믿음 어디 있냐? 믿음 없다는 것이고, 적은 자는 믿음 있긴 있는데 믿음이 역사하지 못하는 너무너무 연약한 믿음이라는 거예요. 시험과 환난이 많은 세상에서 허약한 믿음을 가지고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즉 허약한 믿음이란 유혹에 약한 믿음, 환난에 쉽게 굴복하는 믿음인 겁니다. 상황에 쉽게 굴복하는 믿음이죠. 이러한 믿음은 헤롯이 세례 요한의 소문을 듣고 당황한 것처럼 예수께서 재림하셨다는 소문을 듣고도 당황할 믿음이에요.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예수님이 천천히 더디 오기를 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재림과 주님의 놀라운 은혜의 시간을 우리가 연기시키고 싶은 사람들이 누구냐? 주님 재림하기를 원치 않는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준비된 사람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주님 빨리 오기를 원하는지 더디 오기를 원하는지. 이유는 여러 가지일 겁니다. 이 땅에 더 살고 싶어서 연기하고 싶은 분도 있을 것이고, 주님 일을 한 게 없으니 더 좀 주님 일을 좀 많이 하고 가고 싶어서 연기하고 싶은 겁니다. 어쨌든 이에 비해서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성결된 생활을 하는 사람은 주님께서 빨리 오시기를 학수고대합니다. 당황하고 두려워하는 자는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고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 말했어요. 오늘 여기 제목처럼 당황하고 두려워하는 헤롯은 하나님 들어갈 수 없습니다. 만일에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당황하고 두려워하는 그런 사람이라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하늘나라에 못 가는 거예요. 왜 두렵습니까? 죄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믿음이 적은 자, 믿음이 약한 자는 하루속히 강한 믿음으로 성장시켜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허약한 믿음을 강한 믿음으로 고쳐 세우기를 바랍니다.
아멘.
굳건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 보니까 이 반석 위에, 믿음이 반석같이 튼튼한 사람들 위에 내 교회를 세우네. 주님의 교회는요, 허약한 믿음이나 거짓 믿음 위에는 설 수가 없어요. 반석 위에만 서는 거예요. 모래 위에는 세울 수 없습니다. 반석같이 튼튼한 믿음, 어떤 경우에도 끄떡없는 믿음, 어떤 환난과 핍박도 이겨내고 어떤 시련도 이겨내고 시험 들지 않고 악에 빠지지 않는 그런 믿음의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런 사람만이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시험에 들지 않는 거예요. 사탄에게 넘어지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은 사탄을 물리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믿음이 단단해야 됩니다. 헤롯처럼 믿음이 허약하고 가짜 믿음 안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좀 더 확장하면은 두 사람을 봅니다. 두려워하고 있는 헤롯과 두려움의 대상인 세례 요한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위대한 설교자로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순교적 죽음과 당시 갈릴리를 다스린 정치가로서의 헤롯 안티파스의 타락한 삶을 비교해 보는 거예요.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종으로서 정말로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충성했던 이 세례 요한과 부정하고 불의하고 불충하고 더러운 이 헤롯 안티파스 두 사람을 우리가 한번 보세요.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과연 어떻게 사는 것이 아름다운 삶이고 후회하지 않는 삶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헤롯이 행복한 삶을 사는 것 같습니다. 그는 갈릴리의 최고의 권력자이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은 다 해본 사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그는 범죄했고 살인자였으며 양심의 가책을 받으면서 살아있던 사람입니다.
반면에 세례 요한은 세상적으로 보면 유명한 설교자이지만 사적으로 그렇게 행복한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는 진리를 위해 살았으며 진리를 증거하다 죽었습니다. 특히 그는 왕을 두려워하지 않는 설교자였습니다. 사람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담대히 지냈습니다. 왕들과 대상들과 종교인들과 그 시대의 고관들을 향해서 이 독사의 새끼들아 하고 아주 직설적으로 원색적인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 아닙니까? 그리고 순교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죽음을 맞이한 사람이 세례 요한입니다. 이것을 볼 때 우리는 행복의 조건이 이 세상에서 많은 것을 누리면서 살다가 죽는 것으로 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이 행복했는지 그렇지 않은지는 얼마나 진리를 나타내며 진리대로 살다가 죽느냐 하는 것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세례자 요한은 가장 복된 삶을 살았고 헤롯은 가장 비참한 삶을 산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을 택할 것인가? 이 아침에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헤롯은 평소에도 세례 요한이 참으로 의롭고 거룩한 사람인 것을 알고 존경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이 간음이나 음란 같은 죄를 책망하는 설교를 할 때는 번민하면서 그의 설교를 들으면서 화가 났던 거예요. 똑같이 오늘 예배당에 앉아서 예배드립니다마는 오늘 이 설교를 들으면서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회개하면서 새로운 결단으로 회개하고 세상 가운데로 빛의 사자로 나아갈 건지, 계속 어둠과 속에 있는 두려움과 당황과 불안함과 더 나아가서 분노와 억울함과 원통을 갖고 이 성전을 나갈 것인지, 그건 여러분의 결단이 있는 거예요. 저는 선포할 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헤롯은 어떤 의미에서는 다른 통치자들보다 하나님의 진리의 감화를 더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왜? 세례 요한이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세례 요한 시대에 살았고 예수님 시대에 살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회개할 기회가 있었고 구원받을 기회가 있었고 복음대로 살 수 있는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헤롯은 끝까지 진리의 편에 서지 못하고 아주 악한 방향으로 계속해서 그는 달려갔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헤롯이 진리를 객관적으로 듣는 것은 좋아했지만 자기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주 싫어했습니다. 진리를 객관적으로 듣는 것은 좋아했지만 자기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주 싫어해가지고 세례요한의 입을 막으려고 감옥에 집어넣은 거죠. 다른 하나는 헤롯이 사람들이 인정을 받고 싶어 했어요. 누구나 그래요. 사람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헤롯의 마음속에는 늘 두 가지가 싸우고 있었습니다. 지금 자기가 죄를 짓고 있다는 양심의 가책과 또 아름답고 똑똑한 헤로디아를 버리고 싶지 않은 정욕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과 내 욕심, 그래서 욕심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래에 사망을 가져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성군이 되고 좋은 왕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있는 동시에 자기 정욕으로 이 헤로디아 불륜의 관계를 끊고 싶지 않은 이 마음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을 저버린 거예요. 그래서 헤롯은 정신적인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었어요. 예, 정신분열이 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을 죽이고 난 후에는 선지자를 죽였다는 양심의 가책으로 괴로워하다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죽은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나서 자기에게 복수를 시작했다는 공포에 빠지게 된 거예요. 두려워하고 당황하는 헤롯에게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합니까? 또 세례 요한에서 뭘 배워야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빠를수록 좋은 회개를 함으로 반석 같은 믿음을 회복하는 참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죽어도 살고 살아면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과 부활과 천국의 소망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천국과 지옥은 반드시 있습니다. 있다니까.
아멘.
있습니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천국과 지옥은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도 헤롯처럼 당황하고 두려워하고 괴로워하다가 회개하지 않으므로 죄 사함 받지 못하고 지옥 가는 인생 되지 마시고, 우리가 혹 실수하고 범죄했을지라도 우리가 생각나는 죄, 양심의 가책이 올 때마다 그때마다 주님 앞에 십자가 앞에 내놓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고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